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샬롬, 영락교회 친구들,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날씨 너무너무 더웠죠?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예배 자리에 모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우리 지난달에는 모세 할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배웠어요. 이번 달부터는 힘이 셌던 용감한 삼손에 대한 얘기를 배울 거예요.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어떠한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그런 아주 재미있는 그리고 귀한 말씀 이번 달 계속 배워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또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드리고 말씀 열심히 듣는 우리 친구들 그런 귀한 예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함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영락교회 친구들, 이제 기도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서 잘 들으실 수 있도록 큰 목소리로 함께 기도드려요. 자, 기도손 준비. 아빠 손이 올라갑니다. 엄마 손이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하러 내려옵니다. 우리를 항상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아 유치부에 전도사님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저희들 전도사님과 함께, 선생님들과 함께 더 열심히 하나님 말씀 배우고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델타 바이러스로 너무도 무섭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어요. 저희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예배 열심히 드릴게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t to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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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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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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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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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6일 동안 소리 없이 기도하며 걸었죠. 7일째는 일곱 바퀴 맨 마지막엔 나팔 소리. 하나님 명령대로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6일 동안 소리 없이 기도하며 걸었죠. 7일째를 일곱 바퀴 맨 마지막엔 나팔 소리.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했죠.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했죠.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Jesus loves me, thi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Little ones to him belong. They are weak, but he is strong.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Jesus loves me when I'm good, when I do the things I should. Jesus loves me when I'm bad, though it makes him very sad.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Tells me so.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사사기 13장 5절 말씀. 옛날 이스라엘 나라에는 소라 땅이 있었는데 소라 땅에는 마노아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마노아에게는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이를 낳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마노아 부부는 아이가 없는 슬픔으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노아의 아내에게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당신은 그동안 아이를 낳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당신의 뱃속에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술을 마시지 말고 부정한 음식들도 먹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아들이 태어나면 그의 머리털을 절대로 자르면 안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그 아들이 시작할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소식을 전하고 사라졌어요. 마노아의 아내는 얼른 남편을 찾아갔어요. 자신이 들은 말을 남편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러자 부부는 몹시 당황스러웠어요. 우리에게 아들이 태어난다고? 그 아들이 나실인이라고? 그 아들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준다고? 마노아는 이 일이 범상치 않은 일임을 알아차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내에게 보내주셨던 그 사람을 다시 보내주셔서 태어날 아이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르쳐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셨고 전에 보내주셨던 그 사람을 다시 보내주셨어요. 마노아의 아내는 급히 달려가서 남편을 데려왔어요.
전에 내 아내에게 아이가 태어난다고 하셨지요? 그 아이가 태어나면 우리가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우리가 그 아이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전에 말한 대로 아내분은 술을 마시지 말고 부정한 음식들을 먹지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말한 것들을 다 지키십시오. 그러자 마노아 부부는 그제서야 확신했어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아들을 주시는구나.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마노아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사람에게 좋은 대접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염소 한 마리를 잡아서 염소고기를 준비하겠다 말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대접을 받으려 하지 않았고 대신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마노아는 이 사람의 말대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바위 위에 어린 염소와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예물을 드린 제단에서 불꽃이 일어났어요. 불꽃은 하늘로 올라갔어요. 마노아 부부가 드린 예물을 하나님이 받아주신 거예요. 그런데 불꽃이 하늘로 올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던 사람도 불길을 타고 함께 하늘로 올라갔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었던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였던 거예요.
대박.
그리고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노아 부부에게는 아들이 태어났어요. 부부는 이 아들이 하늘의 해처럼 빛나는 사람이 되라고 삼손이라고 불렀답니다. 이제 마노아 부부에게는 슬픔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마노아 부부에게 해와 같은 아들 삼손을 주셨기 때문이지요.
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으로 삼손을 예비해 주는 것을 보았어요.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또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도 저희가 태어나기 전부터 놀라운 계획이 있으신 것을 알아요. 저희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늘 바른 모습으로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게요. 이 모든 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맛있는 과자 사 먹을까? 사탕 사 먹을까? 장난감을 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하나님께 드릴 거야. 왜냐면 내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기쁘게 드릴 거야.
말씀 암송 시간이에요. 선생님하고 천천히 따라 외워보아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팔을 붙드셨나이다. 시편 73편 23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따라 외워보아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팔을 붙드셨나이다. 시편 73편 23절 말씀. 아멘.
Good morning, everyone. Our memory verse this month comes from Psalm 73, verse 23. Nevertheless, I am continually with you. You hold my right hand. Let's say that one more time together. Nevertheless, I am continually with you. You hold my right hand. Psalm 73, verse 23. Amen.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령님이 내 맘에 콩콩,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맞아요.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
쑥쑥 자요 내 마음에, 쑥쑥 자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가요. 무럭무럭 쑥쑥 자요 내 마음에, 쑥쑥 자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가요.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이 편해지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돼요. 쑥쑥 자요 내 마음에, 쑥쑥 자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가요.
예수님의 성품 갖고 싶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